네, 오늘 말씀은 골로새서 3장 1절부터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음이라. 아멘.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현재 세상도 타락하고 또 교회도 타락하고 특별히 교회 다니시는 분들, 그리스도인이라고 하시는 분들, 목사들, 장로들 심히 타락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시키고 사탄의 종노릇 하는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무슨 목사들이 타락을 했는가? 여러분이 늘 항상 하는 얘기 일부 목사 타락, 일부 교인 타락이라고 생각하시는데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우리 거룩하신 하나님 보시기에, 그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보시기에 99% 이상의 목사와 성도들이 타락한 시대가 바로 지금입니다. 여러분 생각의 타락이 아닙니다. 우리 기준의 타락이 아니고 사람 기준의 타락이 아니라 복음 기준의 하나님의 진리 앞에서의 기독교인들의 타락이 있다는 것입니다. 왜요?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애당초에 세상에 대해서 포기하고 세상에 대해서 죽으려는 결단을 하지 않기 때문이죠. 그래서 설사 한 교인이 나는 이제 세상 욕심 내려놓고 세상에 있는 가치관 내려놓고 세상 성공 내려놓고 내가 행복해지고 내가 잘 되는 거 내려놓고 나 이제 오직 예수님만 따르겠다고 결심을 하더라도 교회에 가자마자 목사가 다시 무덤 속에 묻어넣어버린 옛사람을 다시 땅의 옛사람을 다시 부활시켜서 좀비를 다시 살려서 시체를 다시 살려서 그리스도를 믿은 사람들로 하여금 다시 땅의 것을 생각하게 만들고 땅의 것을 구하고 땅에 있는 지체대로 살게 만드는 게 이 시대 교인들이라 이겁니다. 당신들의 목사들이라는 거예요. 그 교회에 와서 작심기도하면서 취직이 위해서, 좋은 직장 위해서, 좋은 아파트 위해서, 좋은 집 위해서, 내 자식 이 세상에서 잘 먹고 남들보다 성공하는 거 위해서 거룩하신 하나님의 전에 나와 거룩하신 하나님께 이 세상에 대해서 죽고 하나님에 대해서 살라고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예수님 앞에 세상 욕심 간구하도록 만드는 게 당신들의 목사들이 하는 짓이요. 하나님이 반드시 당신들의 타락을 심판할 겁니다. 예수께서 말세에 대해서 예언하시기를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왜냐하면 그 길이 좁고 협착해서 찾는 자가 극히 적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은 넓은 문으로 들어가고 있어요. 이 세상에서 잘 사는 길, 이 세상에서 잘 먹고 사는 길을 찾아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모든 이방인도 찾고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도 찾고 이방인도 구하고 절간 다닌 사람도 구하고 이슬람 다닌 사람도 구하고 힌두교인들도 구하는 것과 똑같은 것을 하나님한테 달라고 애걸복걸하면서 당신들은 살고 있다 이겁니다. 근데 이거 압니까? 하나님은 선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악인에게도 비를 내려주시고, 하나님은 구약 이스라엘 시대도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 등이 그래도 하나님으로 간구하면 불쌍해서 다 주시기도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도 하나님한테 막 간구하면 하나님이 그래도 하나님이 소원도 들어주고 여러분 기도에 해서 뭐 달라는 것도 해주고 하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여러분이 구원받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라고 착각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진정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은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않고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럼 여러분의 논리대로 한다면 여러분 맨날 무슨 응답받았다고 간증하고 다니죠. 여러분, 그러면요, 절간 다니는 사람들은요. 그러면 석가모니한테 기도해가지고 축복받아가지고 잘 먹고 잘 사는 사람들은 뭐며? 저 일본에 가서 그 수많은 우상들한테 기도해가지고 잘 먹고 잘 사는 사람들은 뭡니까? 이슬람은요? 러시아는요? 네? 중국에 있는 수많은 불교인들은요? 다 하나님 안 믿고 살아도 잘 먹고 잘 살아요. 왜요? 하나님이 주세요, 그냥. 하나님이 이 땅의 임금에게 복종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그냥 이 땅의 것에 따라 살게 놔두세요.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이 느부갓네살에 하나님 잘 믿어서 이 세상 최고의 권력자로 뽑았습니까? 바로가 하나님을 잘 믿어서 뽑았고 바로의 원대로 살게 해줬습니까? 아니에요. 착각하지 마세요. 여러분 소원 들어줬다고 하나님이 앞에서 여러분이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게 살고 있다고 착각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타락한 이스라엘 백성도 그냥 들어줬어요. 그럼 누가 진정 하나님의 백성이고 누가 진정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의롭다함을 얻습니까? 바로 이 말씀에 순종하는 자예요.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않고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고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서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우편에 앉도록 거룩한 삶을 살고 땅의 욕심을 죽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여라 그랬잖아요.
모든 음란과 부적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라. 여러분 탐심. 여러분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게 다 탐심이지 그게 무슨 누구를 위해서, 여러분 자식을 위해서 기도하는 건? 여러분 자식을 위해서 잘 먹고 잘 살달라고 기도하는 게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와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 그러면서 좀 나가서 뭐 우리나라 경제를 위해서 기도해. 하나님이 언제 우리나라 경제를 위해서 기도했습니까? 지금 분명히 뭐라고 그랬어요? 위의 것을 생각, 하나님 나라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고 하셨고, 제가 여기서 화면에 보여주지 않아도 예수님께서도 이방인이 구하는 것을 구하지 말고 다만 너희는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라고 말씀하셨죠. 그렇게 살라고 예수님이 죽으신 거예요. 그 전에는 하나님 믿는다는 이스라엘 백성들도 맨날 이 땅의 것만 구하는 거고 그게 죄라고요, 여러분. 당신들이 하는 게 죄라고, 당신들의 기도 자체가 죄라고. 하나님이 들어주건 들어주지 말건 들어주지 않으시건 당신들이 땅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하나님한테 간절히 새벽기도하고 다니는 게 죄고 우상숭배고 탐심이고, 탐심은 우상숭배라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우상숭배하고 있는 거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이 사람들아, 이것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느니라. 반드시 회개치 않는 당신한테 임할 겁니다. 지금 이 말을 듣고도 회개치 않고 무시하고 하 웃기고 있어 비웃는 당신한테 반드시 하나님의 진노가 임할 거예요. 그러나 그렇게 살다가 이제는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어 예수 그리스도의 그 뒤를 쫓아 거룩하게 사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긍휼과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 것이고, 이렇게 타락한 기독교 안에 있으면서도 회개치 않고 또 이렇게 타락한 세계 속에서도 하나님을 찾지 않으면서 그 정욕에 따라 사욕과 탐심에 따라 사는 당신의 삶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진노가 있을 거예요. 예수님은 함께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렸음을 받아 위의 것을 찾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그 귀한 목숨을 우리한테 주신 거예요. 예수님 왜 죽었냐고? 당신이 더 이상 땅의 것을 위해 살지 않도록, 당신이 더 이상 죄 가운데 살지 않게 하기 위해서 당신을 변화시키고 당신을 새로 사람을 입어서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새롭게 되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신 거라고요. 근데 당신이 당신의 고집대로, 목사들 시키는 대로, 목사들 말을 변명 삼아 계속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당신한테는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겁니다. 반드시. 여러분, 이 마지막 때에 타락한 복음을 듣고 있으면서 그 복음이 타락하지 않다고 계속 고집을 부리는 당신들한테 반드시 심판이 있을 겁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반드시 임할 겁니다. 반대로 우리 사도 바울께서 갈라디아서 6장에 보면 뭐라고 말씀하셨나요? 믿음은 이런 거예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에 대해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에 대해서 그렇게 되는 것이에요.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이 내 나라는 이 땅에 속하지 아니하였다라고 말씀하시고, 요한일서에서도 하나님께서 사도 요한을 통해서 세상이나 이 세상에 속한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라고 분명히 말씀하셨고, 복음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죽고 내가 세상에 대해서 죽는 거예요. 더 이상 세상 거에 구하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도 세상 거 구하는 당신에게 그리스도의 복음을 짓밟고 그리스도의 피를 더럽힌 당신들한테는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의 심판이 이르기 전에 제발 회개하고 그 썩은 복음, 이 더러운 복음, 말세의 거짓된 사탄의 이 사탄이 준 이단 복음 버리고 좁은 문, 좁은 길 따라서 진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대로 따라가세요. 그러면 생명이 우리한테 있을 겁니다. 이 말씀을 듣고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뜻대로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분은 이 동영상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갑시다. 감사합니다.